DB하이텍 대표님 봐주세요 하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DB하이텍은 일단 여기 주봉에 이 라인이 지금 올라오는 이 라인이 지금 걸릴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더군다나 여기가 또 지자 저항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에서 추격은 안 되겠죠. 그죠? 항상. 예. 그러면 여기서 간 거잖아요. 그죠? 여기서. 여기서 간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서 못했으면 이런 데 추격하면 안 되겠죠. 그죠? 예. 관문이 생겨버렸잖아요. 자, 그 다음에 월봉 보면 딱 걸리죠. 그죠? 예. 여기는 추격하면 안 되겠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초기 모습이 정말 중요해요. 항상. 예, 초기 모습이. 지금 여기는 예, 월봉도 그렇고 주봉도 그렇고 걸릴 만한 자리다. 일봉 한번 볼까요? 자, 일봉의 대추세를 보게 되면, 자, 그렇죠. 따라서 이거는 넘어갔다 눌러주고 지지하는 모습 보일 때, 넘어가고 눌러주고 지지하는 모습 보일 때, 넘어가고 눌러주고 지지하는 모습 보일 때, 이제 그때를 기다려야겠죠. 자, 기본이니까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봅니다.